네.
근데 제가 오늘 어떤 분이랑 식사를 하면서 그분은 약간 보수 성향의 분이신가 봐요.
네.
하더니 막 민주당에서 사전투표 독려하는 막 영상 찍고 올리고 하다 어쩜 그렇게 뻔뻔할 수가 있냐.
네.
그래서 제가 여쭤봐서 어떤 게 뻔뻔하니까 아니 이거 어차피 다 그 얘네들이 조작할 텐데 막 홍보를 한다고 이렇게 좀 당황스러웠어요. 그래서 만약에 친분이 있는 분 아닌데 그래가지고 그 사전투표 하는 게 좋을까요?
예.
아니 투표 기회가 하루인 게 좋겠습니까?
예. <laughs> 예, 예.
3일인 게 좋겠습니까?
예.
사실은 내가 정말 바쁘고 뭔가 뭐 가족들이 아프거나 급한 일이 생기면 하루만 있으면 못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빨리 하는 게 좋거든요.
네.
투표율이 3일일 때가 훨씬 유리하고.
조작한다는데요? 사전투표하면?
네? 아니 근데 그런 것들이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어떻게 당선됐으며 지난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이 싹쓸이 했잖아요.
조작한대요. 예, 예, 예. 아하.
정말 뭐 오세훈 시장도 당선되고 김진태 강원도지사, 김태흠, 김영환 이런 사람 다 어떻게 당선됐어요?
음, 음, 음. 네.
부정선거에서는 그 사람 당선되지 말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참 얼토당토 안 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고 이제 선거 개표 과정이라든지 그다음에 선거 어떤 그 투표 과정 보면요.
음.
다 투표 참관인들이 지켜보고 있어요. 다 정당에서 추천해서 가거든요.
그니까요. 예.
그걸 어떻게 누가 속입니까?
그니까요.
뭐 선관위가 뭐 민주당인가요?
음.
그러니까 이런 음모론적인 얘기를 계속 하니까 조금 저희로서는 어리둥절합니다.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분 오늘 저랑 같이 그 말씀해주신 분이 되게 착한 분이세요.
아니, 예. 예.
그래서 이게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악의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렇게 믿고 계세요. 그래서 이거 참 심각한 문제다. 이거 예.
예. 지구가 평평하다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다 착해요. 착하니까 그런 걸 믿게 되는 거예요. 뭐 이상한 사람들을 만나면. 아니, 나는 세상에 우리가 사입이라고 손가락질하고 지탄하는 그런 종교를 갖고 있는 분도 가까이서 만나보면 얼마나 착한 분들인지 몰라. 진짜 법 없이도 살 것 같은 분이니까 자기 전 재산을 거기다 주는 거예요.
음, 음,
교주한테.
예.
자, 일단 다른 거 다 떠나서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당선되신 윤석열 씨가 사전투표했게요? 사후투표했게요?
사전투표요. 맞아, 맞아, 맞아.
사전투표했어요. 본인이 사전투표하면서 사전투표하라고 독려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한 가지 사실만 봐도 이 사전투표가 조작이 된다라고 하는 말은 사실상 근거를 찾을 수 없는 그런 망언들이고요.
음.
실제로 사전투표가 진행되는 그런 상황들을 갖다 보면은 아까 뭐 참관인 얘기도 하셨지만, 자, 투표를 해서 그것을 부정하게 결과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그게 우선 첫 번째는 투표함에 넣기 전에 뭔가 일을 하는 거예요.
예, 예,
그 하는 게 이제 투표를 매수한다든가 투표용지를 미리 찍어놓고 막 바꿔준다.
예, 예.
이게 가능합니까 요즘에?
뭐, 음, 예, 예.
이건 불가능하죠, 사실. 불가능하죠. 왜냐하면 투표용지 당일 거기서 받는 거잖아요. 거기서 이름 쓰고 해가지고 받는 거예요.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이걸 어떻게 바꿔치기 해요. 예전에 정말 그 자유당 시절이나 미리미리 그 자기들끼리 짜가지고 빼가지고 그거를 갖다가 앞에서 고무신 하나랑 바꾸고 이랬지.
그러니까요. 그건 불가능하죠, 사실. 예,
지금은 거기서 한 장 뺐는데 또 한 장을 또 빼게 된다 이렇게 되면은 바로 로드가 걸려가지고 끝나버리는 그런 상황이 벌어져요.
예. 오케이, 그건 안 되고. 두 번째.
안 되고 두 번째는 투표를 한 상태에서 그걸 바꿔치기 하는 거예요.
예. 어.
이게 80년대까지는 이게 가능했는데, 예, 그래서 구로구청에서 우리가 막 밤새면서 막고 그랬잖아요.
투표함 바꿔치기.
투표 한 바꿔치기가 지금 원칙적으로 불가능하고 특히 사전투표는 더 어려운 게 투표함을 이동시켜서 보관하는 데까지가 거리도 짧고 거기에 24시간 CCTV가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음, 음, 음. 그것도 그렇고 봉인해서 이 테이프를 이렇게 사인하고 다 하더라고요.
다 그렇죠. 다 하고 봉인은 기본이고 그걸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면은 국민들이 다 볼 수 있다니까.
예. 예. 그리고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볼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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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투표함이 어떻게 돼 있는지. 그걸 덮어버릴 수가 없는 것이고 마지막이 결과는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데이터를 조작해가지고 할 수 있는 방법인데 서버 자체가 연결이 안 돼 있어요.
예. 예, 예.
평상시에는.
아하.
자, 자료를 전부 다 정리한 다음에 그거를 입력할 때만 열리는 거야, 게이트가.
예.
이런 상태로 돼 있는데도 어떻게 지금 조작을 합니까, 데이터를.
음.
이런 상황들은 사실은 정말 허황된 그런 얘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사전투표를 확실히 많이 해야 되고, 그래서 연결해서 물어보면 최종 투표율 어떻게 예상하는지 궁금하는데, 20대 대통령 선거 때는 최종 투표율 77.1%였다고 하네요. 요번에는 어느 정도 나올까요?
저희도 뭐 지금 그 정도 나오지 않을까. 아니, 투표율 <laughs> 관련해서 저희가 뭐 득표율이라든지 투표율 관련해 갖고 당에서 좀 민감해가지고 제가 뭐 공식적으로 발언하기는 좀 어렵고, 과거보다는 조금 떨어질 수도 있다.
비슷하게? 예. 아, 예. 아, 예, 예, 예. 음.
왜냐하면 이제 제 주변에도 보수 유권자들이 있는데 요새 이제 방송을 잘 안 보시고 유튜브도 잘 안 보시는 분들이 많이 나오고 계세요. 이제 보수 유권자들이 조금 국민의힘과 후보에 대한 실망 이런 게 크다 보니까 조금 정보도 차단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투표에 불참하는 투표 포기를 하시는 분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다.
예. 음. 음. 보수 진영에서?
그래서 과거보다는 투표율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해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번 대선처럼 77%요?
네.
77% 정도의 투표율이 나온다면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이재명 후보의 낙승이 점쳐질 것 같고요.
예. 음.
투표율은 그거보다 떨어질 것 같아요. 일단은 어르신들이나 혹은 지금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굉장히 실망을 많이 했어요.
예. 음. 음.
그걸 현장에 가보면 직접 느낄 수가 있어요.
음.
가령 뭐 부산 같은데 또 충청도에 뭐 약간 보수적인 성향을 띠고 있는 그런 고장 같은 데 가면 선거 얘기를 아예 못하게 해요.
예. 음. 왜 그렇죠?
어르신들이. 아니, 듣기도 싫다는 거죠.
듣기도 싫다? 아.
자기가 그렇게 기대하고 그렇게 애정을 줬던 대통령이 탄핵당하는 것만 해도 정말 자신의 손가락을 자르고 싶을 정도로 그냥 저주스러운데 새로 나오는 분들이 보니까 아유 참 미래가 안 보이잖아요.
예. 음. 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 투표는 난 안 하겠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음.
그래서 투표율 자체가 제가 그 분석하기로는 70% 선을 넘어서면은 오히려 이재명 후보의 낙관, 70%가 안 되면은 또 다른 변수들이 좀 발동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하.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른바 집토끼라고 하는 기존 당원들이 좀 보수 그 국민의힘에 대해 좀 실망이 커서 투표장에 안 갈 분들이 좀 많을 것 같다.
예.
그래서 예.
대신 이제 이거 심판해야 된다는 의지가 있는 분들, 그분들은 뭐 보수에도 있고 또 진보에도 있고 중도에도 있다고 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내란은 나는 정말 용납해서는 안 된다.
네.
다시는 국민의 눈앞에 총불이 겨누는 그런 정권은 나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응징하기 위해서 나오겠죠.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 율이 70%를 넘게 되면은 그분들은 다 나온다 거의.
음. 아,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볼 수가 있지 않을까.
투표율 얘기는 곤란하시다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예.
<laughs> 다음 얘기도 좀 재밌는 얘기인데요.
<laughs>
어제 윤석열 대통령 전 대통령께서 부정선거 관련한 그 이영돈 PD인가요?
예.
그분께서 만들으셨다고 저는 같이 앉으셔서 보셨다라고요.
네, 전한계 씨라고 같이 봤죠? 네.
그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어젠데요. 그 윤 전 대통령이 부정선거 논란을 주장하는 영화를 관람하면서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부정선거 신의 작품인가 라는 영화를 관람했는데 그 12.3 비상계엄 사태로 지난달 4일 대통령직에서 파면된 이후 47일 만에 첫 공개 행보입니다. 이 뉴스가 재밌었던 게 저는 이제 항상 집에서 MBC 뉴스를 보고 그다음에 이제 TV조선 뉴스를 다 함께 챙겨 보거든요.
네.
근데 MBC 어제 첫 꼭지가 요 뉴스였어요.
예.
그래서 아주 신랄하게 비판을 했고 그래서 TV조선은 몇 번째 다루나 이렇게 봤는데 한 8번째, 9번째쯤에 조그맣게 다루면서 이런 말을 붙이더라고요. 이재명 선거운동을 도와준다는 국민의힘 의원의 말을 인용하더라고요.
예. <laughs> 예, 예.
TV조선 그게 재밌게 봤는데
예.
네.
이 뉴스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국민의힘을 탈당하면서 백의종군하겠다. 지금 백의종군하고 있는 거죠. <laughs> 탈당해서 백의종군하는데 첫 번째는 그런 것 같아요.
예.
내가 살아있음을 좀 보여주고 싶다. 언론에 노출해서. 왜냐하면은 이게 또 정치인이 너무 노출을 안 하면 죽었다는 소문도 나요.
예.
그래서 뭔가 좀 기가 죽고 뭐 위축되고 또 지지층이 결집 안 되니까 주기적으로 본인을 좀 보여줄 필요도 있다. 그래서 뭔가 지지층에게 본인을 노출함으로 인해서 결집시키기 위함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이분이 최초에는 그 경호처를 대표하는 그런 어떤 행정 권력을 잃어버렸잖아요.
예. 예.
탄핵이 완성되면서. 그 이후에 시간이 지남으로 인해서 뭘 또 잃어버렸냐면 당에 있는 당내 기반이 탈당, 출당 논의로 그 당내 기반도 없어졌습니다.
음,
그러면 이분이 지금 이 상황에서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예. 음,
강성 지지층, 극우 지지층뿐이 없는데 좋아서 이 영화를 봤다기보다 뭐 좋아할 수도 있어요.
음.
근데 그거보다는 뭐 지금 국민의힘의 선거에 어떤 영향을 주고 안 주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그럼요.
생존의 문제라는 건가요?
내가 어디 재판정이라도 가고 뭐 구치소에도 갇히면 면회라도 오고 <laughs> 사식이라도 넣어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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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영치금이라도 넣어주고 뭔가 또 선거 있을 때마다 자기가 유죄가 나와도 뭐 동서 대통합 차원에서 <laughs> 사면을 해달라 이런 얘기를 해줄 사람이 행정 권력에서도 이제는 기대할 수 없고 두 번째로는 당에서도 기대할 수 없잖아요.
음. 예, 예. 아하, 어, 음,
마지막 남은 것은 광화문에 나오는 그 극우 지지층, 강성 지지층뿐이 안 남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정말 뼛속같이 종교처럼 믿고 있는 게 부정선거론입니다.
예, 예,
그 부분을 선거 초기에 본인이 영화를 관람함으로 인해서 나는 당신들과 함께한다.
예. 예. 아하, 음,
국민의힘과는 다르다. 이렇게 쐐기를 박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떻게 보셨나요?
그러니까 이제 국민의힘의 여러 정치인들은 제발 다시 구속해라 <laughs> 이런 얘기를
예, 네. 예. 친한계로 분류되는 김근식 의원이 페이스북에 올렸더라고요.
예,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윤석열이라고 하는 사람은 애초부터 국민이나 나라를 걱정하지 않았었고 오로지 자기 가족과 아내만 걱정을 했던 사람이고요. 아, 약간 자기 강아지까지는 걱정을 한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예, 그랬고 그 이후에는 이제 자기 당을 걱정하지도 않았고 이 당이 장악력에서 벗어난 다음부터는 그러면 걱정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음, 음, 예,
자기 혼자만 걱정하는 거예요. 자기 혼자, 자기와 자기 그 가족, 아내 여기만 딱 걱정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들을 끝까지 뭔가 좀 지켜줄 수 있는 방패가 어디 있을까?
음,
아, 저들이구나. 내가 나서서 아직까지 손만 흔들어줘도 나를 갖다가 사랑한다면 해줄 저 강성 지지자들밖에 없구나.
음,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들에게 올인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강성 지지자들조차도 계속 본인이 한 그 행위의 진짜 의미를 알게 되면, 그래서 진짜 계몽되게 되면 다 떠나갈 거라는 거죠.
예, 음, 음,
그러니까 떠나가지 못하게 계속 잡아야 되는 거죠. 얼굴이라도 보여주고, 그리고 함께 웃으면서 박수라도 쳐주고, 뭐 이런 모습들을 이것 말고도 계속 연출을 할 겁니다.
음, 예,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 내란을 확실하게 뿌리 뽑아야 될 그런 역사적 사명을 띠고 있는 그런 우리 국민들은 빨리 가둬야죠.
네. 음.